아브라함식 거주지가 발견이 됐고 열두 개의 기둥, 지퍼가 있는 집이 발견이 됐고 요셉의 상이 발견이 됐고 그다음에 컬러풀한 색깔이 있고 그다음에 요셉 운하가 있고 이런 여러 가지들로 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았던 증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그다음에 자그마한 피라미드의 안에 보면 이제 요셉으로 추정이 되는 이런 두상이 발견이 된 거죠. 이, 이렇게 버섯무늬에, 버섯무늬에 이런 그 머리를 쓴 거는 고관 대작들한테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요셉으로 추정이 되는 거고, 어, 그리고 이렇게 동상이, 큰 동상이 세워진 걸로 봐서 상당히 고관 대적이다. 그리고 여기 부메랑 같은 무기가 발견이 됐다. 부메랑의 무기가 발견된 걸 봐서 이거는 그 이집트식의 무기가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의 무기이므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발등상에서 이제 채색, 컬러풀한 색깔이 발견이 됐다. 라는 것은 요셉이 여기 컬러풀한 옷을 입고 다녔죠. 여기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에 보니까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 여러 아들보다 그를 깊이 사랑하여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다라고 돼 있습니다. 예, 컬러풀한 그런 거죠. 이게 발등상이 컬러풀하게 돼 있다는 거죠. 예, 이런 봐서 이것은 요셉의 증거다. 그 다음에 요셉이 어, 건립한 것으로 추정되는 운하, 이 운하가 아직까지도 어, 있고, 어, 그래서 이거를 조셉 카날이라고 지금도 어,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이 요셉 카날이라고 다 압니다. 성경에는 안 나와 있어요, 이게. 그렇지만 이제 파, 파윰, 파윰이라고 들어가는 그 운하를 이렇게 건설해서 칠 년 흉년을 대비했다라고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셉 시대에 와서 이렇게 굉장히 한 바로로 통일됐던 많은 바로들이 있었는데 거의 이 바로에 거의 다 복종이 되는, 왜냐하면 다른 데는 그 온 땅을 다 팔았다고 돼 있기 때문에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으므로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한 사람으로 부가 모여진 그런 증거들이 발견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한 바로가 경제부를 독점을 했고 아브라함식 거주지가 발견이 됐고 열두 개의 기둥, 지퍼가 있는 집이 발견이 됐고 요셉의 상이 발견이 됐고 그다음에 컬러풀한 색깔이 있고 그다음에 요셉 운하가 있고 이런 여러 가지들로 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았던 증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이 장례 문화에 대해서 아까 얘기했던 제임스 호프마이어가 이집트 학자가 얘기를 하죠. 이런 식의 어, 해골과 유물들이 발견했는데 이거는 이집트 사람 것이 아니라는 거죠. Semitic 혹은 Asiatic이라고 부르는데 이쪽을 보고 셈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Semitic. 통칭해서 이게 학술적인 용어로 Semitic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셈족, Semitic. 이스라엘 사람들, 가나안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통틀어서 Semitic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이런 Semitic 사람들이 혹은 Asiatic이라고 불러요. 여기를 또 Asiatic이라고. 동쪽에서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그 이집트식의 그런 문화가 아니라는 거죠. 이분이 하는 얘기입니다. 제임스 호프마이어. 지난번에 랭캐스터에 갔을 때 제임스 호프마이어 지금 칠십삼 세, 칠십사 세 되시네요. 아직 젊어 이분은. 굉장한 학자죠. 이분이 이제 랭캐스터에 사시는데 랭캐스터라는 게 <clears throat> 아미시 공동체가 있는데요. 혹시 아미시 들어보신지 몰라도 아미시라고 자기들끼리만 모여가지고 신앙을 지키면서 사는 공동체 있죠. 자, 노예 시대로 접어들면서 유아들이라든지 어, 삼십 대 초반에 죽은 시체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발견이 됐다라는 것도 증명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힉소스 침입에 대한 거, 이렇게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뭐 이렇게 와서 이 <clears throat> 외부가 와서 이제 왕을 하는 바람에 이제 끊어졌다는 거죠. 이집트 왕조가 끊어졌기 때문에 요셉을 몰랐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백 년, 이백 년 지났다고 해가지고 요셉을 모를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인물을. 이 힉소스라는 것이 이사야 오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여기에 아수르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아수르인 이렇게 이 힉소스인을 묘사했다라고 이제 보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힉소스 왕조는 이렇게 십칠 왕조로 해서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벌써 이름이 다르죠. 힉소스 왕조의 이름이 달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셉의 그 즈음에서 힉소스 왕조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한 백오십 년 정도 이게 갔습니다. 힉소스 왕조가. 그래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렸다. 이게 이제 아모스 일 세가 힉소스족을 밀어내고 첫 번째 왕이 된 거죠. 근데 그 전에 이제 대가 끊긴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요셉을 몰랐다는 거죠. 아, 모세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앞으로, 어, 이건 다 했고, 모세가 탄생했을 때의 여러 가지 또, 어, 일들이 여기 나옵니다. 모세의 탄생했을 때의 일이 이제 요세푸스에 나와요. 어, 여기에 보면 성경에 없는 내용들이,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한 가지 좀 그 괄목할 만한 사실은 그 모세가 자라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그 전투에 능했어요. 그래서 전투에 능했기 때문에 이디오피아의 군대 장관으로 삼아서 이디오피아 전투에 투입했다라는 거. 전투에 굉장히 능한 사람이라는 걸 <clears throat> 여기 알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이해력이 빨랐고 모세가 행동이 성인이 되면 굉장히 위대한 인물이 될 것임을 미리부터 어렸을 때부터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셉수트가 이제 그걸 알아본 거죠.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모세를 왕으로 만들라고, 어, 그렇게 호셉수트가 한 거죠. 여기에 보면은 모세가 그 이지, 이디오피아 왕의 딸과 결혼했다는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 미디안 땅에 가가지고 시프라하고 결혼한 게 두 번째 결혼인 거예요. <clears throat> 나중에 구스 여행 만나 결혼한 게 세 번째 결혼이 된 거고, 요세푸스에 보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 어, 이디오피아의 전투에서 이베스라는 새를 가지고 독뱀들을 물리쳤다. 그 당시에는 군대가 독뱀들 때문에, 어, 굉장히 그 몸살을 앓았는데 독뱀들 때문에 군인들이 전부 독뱀에 물려 죽고 그랬는데 이베스라는, 어, 그 새가 이 독뱀들을 다 먹어치웠답니다. 그래서 이베스라는 새들을 가지고 독뱀들을 물리쳤다라는 얘기가 여기 요세푸스에 보면 나옵니다.
성경의 현장을 찾아가는 여기는 KenAn TV, 성경의 현장을 찾아가는 여기는 KenAn TV. From Egypt 노예의 삶을 끝내고 홍해를 건너 물샘 가득한 엘림을 지나 불과 구름 기둥 따라 광야 지나 마침내 다다른 시내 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은 진실된 믿음의 기록. 우리는 진리의 길을 찾아가는 Exodus Academy. 이 땅에.